가을야구가 시작된 이후 단 한 번의 교체도 없었습니다. 투수들의 공 팔백사십오 개, 그 모든 공을 한 사람이 다 받았습니다. 삼성의 베테랑 안방마님 강민호. 그는 올해 포스트 시즌 전 경기를 풀타임으로 소화하고 있습니다. 불펜이 흔들릴 때도, 젊은 투수가 긴장할 때도 그 중심엔 늘 강민호가 있었습니다. 원태인은 말합니다. 민호 형이 사인을 내면 그 이유가 분명하다. 실점 위기에서도 웃으며 투수를 다독이는 리더, 그게 바로 강민호입니다. 최원태 역시 민호 형의 사인에 고개를 한 번도 흔들지 않았다고 말했죠. 직구 대신 제구, 힘 대신 집중. 그 한마디가 경기의 흐름을 바꿨습니다. 와일드카드 이 경기 이백팔십오 구, 준플레이오프 사 경기 오백육십구, 모두 강민호가 받았습니다. 팔백사십오 구, 하루 이틀도 아닌 가을의 모든 순간을 버텨낸 기록입니다. 후라도, 원태인, 가라비토, 배찬승, 누가 마운드에 올라와도 그 뒤에는 언제나 강민호가 있었습니다. 젊은 투수들은 그의 눈빛 하나로 안정을 찾습니다. 박진만 감독도 말했습니다. 우리가 준플레이오프까지 올 수 있었던 건 강민호 덕분이다. 그의 존재는 단순한 포수가 아니라 삼성 마운드 전체의 기둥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몸은 이미 한계에 다가가 있습니다. 팔백사십오 개의 공, 수없이 앉았다 일어나길 반복하며 버텨낸 체력전, 가을야구의 중심, 팔백사십오 구의 남자 강민호가 버티는 한 삼성의 가을은 절대 꺼지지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팔백사십오 구의 투혼, 이 남자가 있어 삼성은 무너지지 않는다.